응애! 응애 응애! <laughs> 응애! 존브레드 아무것도 몰라요. 응애 응애.
아, 안 돼!
로리콘 인정하면 드린다고? 아니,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로리콘이 아닌데 어떻게 인정합니까? 안녕하세요, 로리콘이에요. 어?
와우. 저스트
귀여운 척 하지 말라고요? 저는 귀여운 척 하지 않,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귀여운 건데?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할게요. 이 따듬어줘. 안 돼? 그럼 안아줘. 그것도 안 돼? 그럼 뽀뽀해줘. 그것도? 해줘 해줘. 해줘 해줘. 그냥 내가 하지 뭐.